이제는 갈래복합 십일 번하고 십이 번 세트를 또 한번 쭉쭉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갈래복합 십일 번 지문 역시 뭐 좀 거대한 지문, 음, 거대한 보기 지문이 있는 형태고, 그 뒤에 일어서라 풀아라는 작품과 이성부의 산길에서라는 작품이 있어. 아, 아 숨 쉬어. 숨 쉬어라. 음. 자, 지금 이 두 작품은 기본적으로 이 뭐랄까 민중의 힘과 민중의 저력을 표현하는 작품들을 많이 쓰셨던 그런 작품들. 첫 번째 작품 같은 경우에는 야, 제목이 일어서라 풀아잖아, 그지? 제목을 보면서 뭐가 느껴지는 게 있지 않나요? 풀하면 민중의 저력과 힘, 생명력들을 상징하는 경우가 많죠. 또 이성부 시인은 그 시인 자체가 여러분들 뭐 이성부의 벼 이런 작품 혹시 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네요. 음, 뭐랄까 그 역시 민중들이 가지고 있는 저력과 힘이 어떻게 어, 나아가야 될 방향, 나, 우리의 삶에서 나아가야 할, 나아가야 할 방향은 무엇이고 우리의 삶을 이겨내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시를 많이 쓰신 분이죠. 자, 그런데 참고로 이 두 작품을 묶어놓고서는 앞에서 가지문에는 무슨 얘기를 해놨냐면 시에서의 화자와 청자와의 관계를 몇 가지 유형으로 정리해보겠다라고 하면서 시작하고 있는 게 보여주셨을 거야. 자, 아예 이렇게 정리가 돼 있죠. 그 얘기의 핵심 뭐냐면 이제 가지문이라고 표현하고 이 화자와 청자가 각각 드러난 경우와 숨어있는 경우, 아니지, 아니, 이거부터 먼저 하자. 화자와 청자가 모두 드러난 경우, 화자는 드러났지만 청자는 숨겨진 경우, 숨겨졌지만 드러난 경우, 모두 숨겨진 경우, 이런 식으로 드러난 청자, 숨은 청자 이런 식의 동그라미는 드러남, 음. 그리고 세모는 숨음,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요. 이렇게 나누어서 정리를 해가면서 각각의 경우와 양상마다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정리를 해놓은 게 보일 거야. 그치? 참고로 선생님은 이 얘기를 그냥 간단하게 좀 스피디하게 전환하기 위해서 그냥 유형만 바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먼저 드러난 화자나 드러난 청자 같은 경우에는 이 표면에 각각 표현된 이 인물들이 뭐 하는 경우가 많다? 대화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야. 그쵸? A가 B에게 이렇게 말을 하자. 여러분들 이런 경우 본 적 있을 거야. 음, 예를 들어 슬픔이 기쁨에게 가는 라는 시 옛날 거 기억나십니까? 그래서 나는 나는 너에게도 슬픔을 주겠다 이런 식의 시 본 적이 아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서 너에게 어떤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마음, 공감과 배려의 마음 같은 것들을 전달해주고 싶어 라고 하는 이야기를 대놓고 하는 경우가 있었죠. 역시나 마찬가지 패턴인 것 같고요. 자, 드러난 화자, 숨은 청자의 경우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약간 독백적인 느낌이 들 때가 많다라고 되어 있죠.
즉 화자는 겉에 드러나 있지만 딱히 누구라, 누군가가 들으라고 하는 얘기는 아니기 때문에 혼자 하는 독백의 경우가 많다 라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숨은 화자랑 드러난 청자 같은 경우에는 뭐랄까 기본적으로 서간체. 서간체가 무슨 뜻인지 알고 있죠? 편지글의 형식이라는 얘기입니다. 편지를 쓰는 듯한 느낌을 주기도 하면서 약간 뭔가 그 주제의 당위성, 음, 당위성을 강조하고 싶을 때 음, 쓰는 경우가 있고, 왜? 말하는 사람이 누군가는 들을 중요한 게 아니야. 듣는 너희들이 이게 당연하다는 걸 알아야 돼 라고 하는 느낌을 주니까. 그리고 마지막, 두 존재를 그냥 완전히 의도적으로 소거하는 경우도 존재한다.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을 거야. 자, 그래서 이 네 가지 패턴 중에 우리가 지금부터 볼 실들은 어디에 속하며 이 속한 경향들이 어떠한 특성들을 보이는지를 중심으로 쫙쫙 정리를 해봐 라고 되어 있는 문제죠. 오케이. 자, 그러면 첫 번째 작품 일어서라 풀아부터 일어서라 풀아 작품을 쭉쭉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김수영의 풀이 제일 먼저 떠오르긴 합니다. 그죠? 김수영의 풀. 어, 바람보다 먼저 눕고 바람보다 먼저 일어난다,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작품이었고, 그래서 바람은 시련과 고난, 풀은 민중의 성 저력과 생명력, 이런 것들로 열심히 공부했을 겁니다. 자, 어쨌든 음, 한번 읽어볼까요? 자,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일어서라 풀아, 일어서라 풀아. 음, 제목에 있던 말을 일단은 기본적으로 반복했으므로 리듬감 형성과 강조라는 당연한 얘기는 넘어가고, 중요한 건 풀아라는 뭐가 설정돼 있어. 청자가 설정돼 있죠. 다만 이렇게 일어서라고 말하는 존재인 화자는 겉으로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일단 체크가 되시죠? 이때 일어서다라고 하는 개념은 그럼 일단 뭐 이거는 음, 뭔가 생명력을 상징하는 것이고 어떤 저력을 의미하는 것임 정도는 파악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일어서라 풀아! 땅 위에 거름이란 거름을 다 모아서, 풀에게 있어 거름이라고 하는 건 생명력의 원천 같은 것이겠지. 아까 이 풀 자체가 생명력을 상징한다고 보자고 했으니 여기서 나타나는 거름도 이 생명력을 주는 어떤 근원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너의 뿌리 끝까지의 모든 에너지를 모아서 라는 말로 번역해도 되겠다? 그죠? 구름송이 하늘, 구름송이들 다 끌어들여서 어, 또 구름송이도 끌어들이래요. 예상컨대 구름이라고 하는 건 비랑 연결되는 단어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그치? 그러면 이 녀석은 에너지원이라고 보하고, 그치? 또 구름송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번역해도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비가 오, 구름이 몰려오면 비가 올 것이고, 비가 오면 풀은 더 푸릇푸릇하게 훨씬 잘 자랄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다 끌어들여가지고 끈질긴 뿌리 긁힌 얼굴로, 끈질긴 뿌리 긁힌 얼굴. 자, 끈질긴이라는 단어, 긁힌이라는 단어 왜 쓴 거겠어? 하지만 그녀들 어 뭐냐 우리 풀들이 풀 속, 어, 나무 모래 속이나 모래 나오는 거 그렇죠. 흙 속에서 일어나고 에너지를 가지고 팡 하고 튀어나오는 과정에서 겪을 수밖에 없는 고란과 시련 그런 것들을 말하는 것이겠죠? 자, 이런 부정적 상황 속에서도 그들은 얼굴을 내밀고 뭐 할 거야? 빛날 것이야. 빛나라. 그리고 너희 터지는 목청 어영차 음성상징어 생동감 천지에 뿌려라. 그리고 앞에서 했던 얘기니까 그냥 여기다 써버리니까 지금 일어서라. 자, 무슨 형 어미가 반복되고 있습니까? 명령어미죠. 그럼 여기서 명령어미라고 하는 것은 강압적인 힘을 상징한다기보다는 너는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라고 하는 어떤 힘과 에너지를 주기 위한 장치겠지. 우리는 이런 걸 보고 무슨 적 태도? 의지적 태도라고 부릅니다. 맞죠? 음. 뭐뭐 해라, 뭐뭐 해라, 뭐뭐 해라. 그래서 풀 너희들은 일어서야 하며, 너희들은 스스로 빛나야 하며, 너희들의 목청을 이 세상에 뿌려야 돼. 어영차 하면서. 그렇죠? 이제 부는 바람들 전부 너희 숨소리 지나온 것이고, 자, 이제 바람이 불 거야. 근데 그 바람은 너희 숨을 지난 것들이지. 숨지 아니 숨을 지난 것들. 또 이제 꾸는 꿈들 너희 몸에 맺혀있던 것들입니다. 꿈들은 너희 꿈에 꿈에 맺혀있던 것들이야. 그러면 이 두 개는 뭐 하라는 뜻이야? 너희들의 힘, 꿈, 너희들의 희망 이런 것들이 앞으로 너희로부터 출발하여 폭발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싶은 거지. 너희들이 지는 숨은 커다란 바람이 될 것이고 너희들에게 맺혀있던 어떤 이슬 같은 것들이 너희들의 꿈이 될 것이잖아 라고 말하는 중이고, 저 바다 집채 파도도 너희 이파리 스쳐왔다. 너의 그림자만 지며 왔다. 저기 불어오는 거대 집채만한 파도가 있어. 자, 풀에게 있어서 파도는 죽으라는 겁니다. 그죠? 일단 소금물이고요. 그리고 게다가 거대하죠. 밀어버릴 거야. 근데 그 파도조차 너희들은 이렇게 인식하라고. 그 너희들 이 파도를 이루고 있는 그 거대한 물들도 실은 너의 곁을 지나갔던 물 에너지, 그치? 물들하고 이슬하고 너의 어떤 숨을 통해서 만들어진 발, 기화작용을 통해서 만들어진 어떤 에너지들이다. 그 말하는 거잖아. 자, 파도라고 하는 것도 너희 실제로 이파리를 스쳐왔던 것이며 너의 그림자를 만지며 왔던 것이지. 너희들은 너의 저력을 알아야 돼. 너희들의 하나하나, 너희 풀들은 별도 변자 아니지만 저기 바다를 이루고 있는 거, 저 거대한 파도는 너희들의 곁을 스쳐왔던 그 작은 바람이었으며 너의 곁 뿌리를 지나왔던 작은 물, 물방울이었던 것이다. 그걸 알자는 거잖아. 그럼 결국 이 구절을 통해서 이 풀이라는 것이 그만큼 뭘 가지고 있다? 강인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분석하는데 어려움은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하네요. 일어서라 풀아, 일어서라 풀아. 어, 지금 반복 네 번 했습니다. 강조네요. 이 세상 숨소리 빗물로 쏟아지면 그 빗물 마셔버리고 흰 눈으로 펑펑 퍼부어오면 가슴 한아름 쓰러지는 풀아. 자, 그래요. 빗물로 올 때는 그걸 다 마셔버려. 뭐예요? 이 빗물은 상대적으로 감당할 수 있는 고통을 상징하는 걸 거야. 그지? 너희들이 마시고 흡수하면 돼. 근데 흰 눈으로 펑펑 퍼부으면 했을 때 흰 눈에는 이길 장소가 없지. 어떻게 풀이 이겨내. 그치? 그렇게 되면 너희들은 쓰러질 거야. 그러면 질문, 여기서 이 빗물과 흰물은 둘 다 풀에게 주어지는 시련과 고난이라고 분석해도 되는가요? 어, 되겠죠. 자, 그럼 풀들아. 근데 영차 어영차 빛나라 너희. 오케이. 영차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마치 그 복싱장에서 상대방의 펀치에 맞아 쓰러진 우리 편, 내 편, 그 다음에 이렇게 응원하는 그런 마음. 일어나! 할 수 있어! 일어나! 그럼 빠밤 빠밤 하면서 배경음악 울리면서 막 아버지는 말하셨지 하면서 일어나잖아. 그치? 그런 기운. 그 어영차하는 힘을 주면서 빛나라 너희 죽은 듯 엎드려 실눈 뜨고 있는 것들. 자, 근데 이런 상황 속에서도 너희들은 뭐하고 있어? 실눈을 뜨고 있어. 실눈을 떴다는 얘기는 얍삽하다는 뜻이겠어 설마? 아니지. 언제든지 살아날 기회를 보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럼 주, 중요한 건 뭐 하지 않았음이야? 죽지 않아. 너희들은 그런 식으로 죽을, 죽을 존재가 아니야. 어떻게든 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겠지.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이 말은 또 뭐가 된다고? 아까 얘기했던 요 말이 되는 것이겠지. 강인한 생명력을. 됐습니까? 음. 자, 결국 이 일어서라 풀아라고 한 작품은 이 풀의 어떤 삶과 삶이라고 표현해도 될까? 어, 풀의 어떤 일생과 연관지어서 우리 민중의 강인한 생명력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작품, 이렇게 이해하는데 크게 어려움 없을 것 같고요. 참고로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 걸음, 구름, 바람, 파도, 빗물, 눈 이렇게 다양한 자연적 소재들이 등장하고 있지. 이 자연적 소재들의 상징적 의미만 잘 잡아주시면 크게 어려움 없이 해결할 수 있는 작품일 거다라고 생각해보면서 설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됐죠? 자, 일어서라 풀아라고 하는 작품이었습니다. 자, 어쨌든 결국 이 풀이라는 대상에게서 명령형 어조, 의지적 태도를 반복적으로 보여주면서 화자는 드러나지 않은 채 청자만 드러냈고, 그치? 어, 풀아라고 일어나라고 했으니까, 그쵸? 이 작품은. 그래서 청자만 드러내는 이 산문 방식의 특징이 뭐라고요? 서간체이면서 당위성을 가질 거라고 했었죠. 당위성이 무슨 뜻인데? 당연히 그러하리라 믿어 의심치 않음. 그지? 풀이 지니고 있는 저력을 말하는 시가 돼버렸다. 어, 앞에서 봤던 내용이랑 연결되고 있는 거 확인됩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작품 마치고요. 두 번째, 산길에서라고 하는 작품을 해볼게요.
자, 이런 거대한 보기가 있으면 우리가 문제들을 어떻게 접근하는가를 생각해 보자면, 참고로 그 여러분들 문제 첫 번째에 보시면 가를 바탕으로 할 때 나와 다를 이해하라 이런 문제가 나와 있는 게 보이실 거야. 즉, 이 지문 자체를 그냥 거대한 보기처럼 인식하고 이 문제를 이렇게 바꿔도 되는 거잖아. 다음 보기를 바탕으로 나와 다를 설명하시오. 됐지? 그냥 그런 틀만 가지고 읽어주시면 된다는 것만 기억하자고. 자, 뭐가 나올지 모르지만. 자, 아무튼 이 산길에서 또 무슨 얘기를 하나 보자. 이 길을 만든 이들인지 만든 이들이 누구인지를 나는 안다 하면서 시작했습니다. 자, 현재 시적 화자인 누가 나왔어요? 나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드러난 화자인 건 확실하다, 그치? 그리고 화자가 지금 어디에 있는 거야? 산에 있는 길에 있는 중이야. 산길에서니까요. 그리고 이 산길에서 가지는 의식이 뭐냐면 나는 안다라고 말합니다. 이걸 도대체 누가 만들었는지를. 자, 산길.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풀이 눕고 길이 터지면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게 산길의 특징 아니야. 그죠? 음. 이렇게 길을 따라 나를 걷게 하는 그이들이 지금 조리밭, 조릿대밭 눕히며 소리치는 바람이거나 이름 모를 풀꽃들 문득 나를 쳐다보는 수줍음으로 와서 내 가슴 벅차게 하는 까닭을 나는 안다. 자, 지금 여기서 산길을 만든 존재는 바람처럼 왔고요. 또 뭐였지? 음, 풀꽃처럼 왔죠. 역시 여기도 바람, 어, 자연적 소재들이 등장하고 있잖아. 근데 여기서 바람처럼 왔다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어떤 바람이 일렁이면서 내 앞에 어떤 선선함을 만들어주고 내가 갈 길을 보여주는 것처럼 이 길도 그런 식으로 만들어진 거 아닐까? 라고 하는 것. 그리고 소리치는 바람이거나 수줍이거나 라고 했는데 소리친다의 개념과 수줍어한다는 얘기는 서로 상반되는 개념이긴 하지, 그지? 어쨌든 이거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해하자고. 다양한 인간들의 어떤 삶의 길을 의미하는 건 아닐까? 바람처럼 거대하게, 아 잠깐, 바람, 바람이 수줍으면, 그치? 아 그게 아니구나. 바람처럼 어떤 사람은 호탕하게 거침없이 길을 헤치며 나아갔을 거고, 또 어떤 사람은 한 발짝 한 발짝 조심스러워하면서 이 길이 맞을까? 검토하고 검토해가면서 그 길을 걸어갔을 거야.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앞에 있었던 사람들의 그 길자국과 발자국이 내 길에 놓여 있는 것이지, 중요한 건. 됐죠? 그걸 나는 이해하고 있다는 겁니다. 나는 안다. 그리고 그러기에 짐승처럼 그이들 옛 내음이라고 맡고 싶어 나는 자꾸 집을 떠나고. 자, 요게 사람들이 뭐예요? 여기서 지금 방금 읽었던 그 이들이라고 표현된 존재들인 거지. 한편으로는 바람처럼 거세게, 한편으로는 풀꽃처럼 수줍게 걸어갔던 그 사람들의 뭐예요? 옛 내음이라도 난 맡고 싶다. 그럼 뭐예요? 그들을 향한 동질감을 형성하고 있고, 그들을 향한 그리움을 가지고 있다. 그들의 어떤 삶의 자취를 따르려 하는 태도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정리됩니다. 그쵸? 화자는 그런 삶의 태도를 가지고 있는 인물. 아무튼 그렇게 걸어가며 걸어가고 싶어서 나는 제고 자꾸 집을 떠났고 그때마다 서울을 버리는 일에 신명나지 않았더냐. 뭐 이걸 그렇다고 너 반어법 이렇게 설명하는 거 곤란하지? 어. 이거는 정말 말 그대로 화자가 신난 거야. 나는 이렇게 옛사람들의 삶의 길을 바라보는 게 너무 즐거워. 행복해. 자, 무엇에 쫓기듯 살아가는 이들도 힘이 다하여 비칠거리는 발걸음들도 무엇 하나 저마다 다져놓고 사라진다는 것을 뒤늦게나마 나는 배웠다. 자, 나는 안다라고 말했던 단어가 지금 뭐로 바뀌었냐면 나는 배웠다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안다라고 하는 건 현재 아는 거지만 배웠다는 것은 내가 과거에 이것으로부터 배운 대상들이 되는 것이고 요 녀석들이 바탕이 되어 현재 내가 아는 것들이 된 거잖아. 그럼 요 녀석들이 뭔데요? 쫓기듯 살아가는 사람들이면 말 그대로 바쁜 현대인. 응? 이렇게 쓰는데 어려움 없지? 쫓기듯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었고 또 어, 힘이 다하여 비칠거리는 발걸음. 이거는 뭐냐면 지친 현대인 이렇게 가자. 어, 지친 현대 사람들. 그치? 왠지 바쁘고 왠지 지쳐있어 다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실은 무엇 하나씩 저마다 다져놓고 사라진다. 중요한 단어는 선생님 이렇게 생각해. 저마다라는 단어야. 아니, 바쁜 사람은 인생의 의미가 없냐는 거지. 한평생을 바쁘게 살았어. 열심히 살고 있어서 밥도 제대로 못 먹는 것 같아 보여. 그러다가 비명행세를 했다고 치자고. 그럼 그 사람들은 의미가 없는 삶을 산 거야? 아니라는 거지. 또 어떤 사람들은 지쳐서 아주 천천히 걷고 있는 중이야. 하지만 그 천천히 걷는 걸음도 천천히 갈 땐 이런 식으로 가게 되고 빠르게 갈 땐 이렇게 가야 되는 것이고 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잖아. 어, 그러면 요 두 개의 쌍도 뭐랑 비슷한 거야? 얘랑 비슷한 거네. 아까 바람처럼 거침없이 가는 사람도 있었고 풀꽃처럼 조심스럽게 부끄럽게 가는 사람이 있다고, 있었다고 했잖아. 여기서는 바쁘게 살아가는 사람, 지친 사람들이 있어. 중요한 건 아, 이 두 가지가 모두 어떤 서로 대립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이 나의 삶의 앞길에 놓여서 나의 길에 지침이 돼주고 있다. 그 말하고 싶은 거네. 나는 배웠고요. 그것이 부질없는 되풀이라고 하더라도 그 부질없음이 쌓이고 쌓여져서 마침내 길을 만들고 길 따라 그이들을 따라 오르는 길. 어, 길 따라, 그리고 길을 따르는 것은 이퀄 뭐인 거야? 그 이들을 따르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길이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웨이가 아니라 무슨 의미가 돼버린 거죠? 삶의 여정이 됐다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들의 삶이란 이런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해 보는 것이고, 그럼 결국엔 이 작품의 제목인 산길에서라고 하는 건 단순히 사람들이 많이 다녀서 여기 길이 생겼네 이걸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지. 우리들의 삶은 어떤 것인가를 고민해보는 그런 시였어. 자, 아무튼 그를 따라 오르는 일, 일이 힘들고 어려워도 왜 내가 지금 주저앉아서는 안 되는지를 나는 안다. 어, 그래서 배웠다. 그리고 다시 다 안다로 돌아왔어. 아는 내용이 뭐예요? 주저앉으면 안 돼.
그죠? 지금 지쳐서는 안 돼. 지쳐서 천천히 갈지언정 혹은 폭발적으로 뛰어갈지언정 중요한 건 멈추지 않아야 된다는 거야. 그게 바로 우리의 인생이니까. 멈춘다? 죽었다는 뜻이잖아. 그지? 음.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산길에서라는 작품을 봤습니다. 참고로 요때 재미난 점이 하나 있는 게, 재미나다? 음. 자, 재미나단 말은 좀 그렇고, 지금 여기서 어, 요 안다라는 말이 참고로 중간에서 한 번 더 나왔던 것까지만 한번 표시를 해보자면, 이 작품은 안다, 안다, 배웠다, 안다라고 하는 형식을 가지고 있어. 어, 어디서 많이 보던 패턴 아니야? 기승전결 같은 패턴이지, 그치? 알았어. 그 안 건 이런 거야. 그리고 내가 그걸 배웠기 때문에 나는 이걸 아는 거지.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걸 기승전결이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쵸? 기승전결은 한시의 전개 형식이고 이 작품은 그렇게 내분절되는 내용도 아니니까요. 그럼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반복과 변주라고 부릅니다. 특정 시어의 반복과 변주를 통해 화자의 정서를 표현하고 있다라고 설명된다는 것이죠. 여기서 반복과 변주는 안다의 개념. 안다는 것은 배워서 알게 되는 것이니까 배우다는 것도 변주됐다고 볼 수 있겠지. 됐나? 그러면 다시 한번 이 <clears throat> 반복과 변조의, 변주의 시어를 사용함으로써 화자의 뭐를? 의지적 태도를 드러내고 있는 시. 의지적 태도 맞나요? 이 작품은 화자가 드러나 있지만 청자는 드러나 있지 않은 그 이 번 케이스입니다. 어, 참고로 요게 몇 번? 삼 번 케이스였고요. 요게 몇 번? 이 번 케이스죠. 음. 그래서 이 번 케이스는 어떤 특징이 있다? 독백 같은 느낌이 든다. 독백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성찰이나 이런 쪽이랑 연결되는 가능성이 높잖아요. 자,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작품 두 번째 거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 워낙 뭐 중요한 작품들 맞고요. 자주 사용되는 작품들도 어, 빈번하게 나오는 작품도 맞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아, 뭐야. 일 번에서 표면에 드러난 화자나 숨은 화자 이런 식의 말들 관계를 가지고 문제를 풀게 만들어 놓은 거 보이실 테니까 넘어가고, 어, 어디 보자. 어, 새로운 거 없어. 삼 번의 표현상 특징의 공통점, 사 번에서 고단사관이라는 어떤 보기를 적용해서 작품 속의 내용을 이해해보는, 비교 적용해보는 문제 나와 있는 거 확인. 끝. 안 하고 넘어갑니다. 네, 좋아요. 얘들아, 잠깐만 가서 물 좀 떠올게요. 뭐, 물이, 물이 없으니까 안 되겠다. <clears throat> 아, 시원하다. 자, 아, 영상. <clears throat>